일단 18년도 우승을 시켜준 게 저고요. <laughs> 5년 만에 다전제 <laughs> 이기게 한 것도 저니까 팬분들께서는 <laughs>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기억이 안 나요.
예, 일단 상대 팀보다 저희 상체가 좀 힘이 세다고 생각을 해서 좀 주도권을 잡으면서 하면 샌박 리브 샌드박스 스타일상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골랐습니다. 상대 미드 밴 같은 경우는 사실 예상을 못했었는데 1경기를 보고 나서 흐름상 좀 미드 밴이 많이 더 다음 경기부터 미드 밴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또 BDD 선수가 챔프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별로 의식되지 않고 그냥 그 순간순간 할 수 있는 최선의 픽을 뽑았던 것 같습니다.
2세트 같은 경우에는 유리했는데 저희가 조금 실수가 겹치면서 그래도 이게 제가 픽한 챔피언이 블리츠크랭크다 보니까 사실 이게 조금 컨디션이 좀 따라주는 챔피언이라 오늘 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랩이 좀 성공률이 안 좋아서 졌던 것 같습니다.
샌드박스가 상체가 개인적으로 좀 상체에서 주도적으로 좀 게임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서 좀 뭐 버돌 선수가 뽑는 픽에 대한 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픽을 좀 집중적으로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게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저희가 <clears throat> 스프링 시즌을 3달 동안 하면서 대회에서 보여드렸던 픽보다 못 보여드렸던 픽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나온 것들이 오늘 뭐 우르곳이나 말파이트, 뭐 시즌 막바지에 나왔던 블리츠크랭크 이런 거 다 지금 와서 연습을 한 게 아니라 시즌 내내 좀 준비를 하고 있었어서 뭐 아직 나올 수 있는 상황만 된다면 나올 수 있는 카드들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저도 잘 아직 쉽게 예상은 안 되고요. 저희는 뭐 어느 팀을 만나도 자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자신감 있게 잘 준비해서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젠지를 만나서 그들의 여정을 여기까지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무래도 정규 시즌에서 이겨봤던 팀을 일단 먼저 상대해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왕이면 젠지를 만나고 싶긴 합니다. 예, 저희가 감독님이 맨날 강조하시는 좀 기본적인 뭐라고요, 규칙이나 뭐 그런 매뉴얼 같은 것들이 있는데 경기 전에 선수들이랑 다 같이 영상통화로 이야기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하셨었고요. 그리고 뭐 또 선수들 개개인한테 카톡을 같은 걸로 온라인상으로 이런 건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런 걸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지시를 하였습니다.
저한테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다고 하니까 그러면 됐다라고 하셨습니다.
1라운드가 지면 끝이다 보니까 사실 저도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선수들도 긴장도 많이 되고 압박감도 많이 있었을 텐데 2라운드 때는 좀 더 좋은 경기력으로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이 다전제를 간 선수도 좀 오랜만이고 에이밍 선수처럼 첫 승을 한 선수도 처음인데 좀 이 팀원들과 더 높은 곳에서 높은 곳까지 좀 재밌게 같이 경기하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